안녕하세요.
좋은 아침. 무슨 일 있어?
밖에 너무 더워. 선크림 발라도 발라도 맨날 시커멓게 탄다. 근데 땀 봐, 땀 봐. 휴가 다녀왔어? 미쳤어, 미쳤어. 요새 바깥에 자외선 지수 완전 나쁘다던데.
난 뭐 스킨루프 써서 괜찮아.
엥? 그게 뭐야?
스킨루프 몰라?
파마식이 아니야?
이거는 자외선 보디가드 같은 아이야. 응? 너 햇빛 피한다고 자외선 피한다고 그러면은 어, 건강 나빠지는 거 몰라? 스킨루프는 자외선 케어, 자외선 애프터 케어, 숙면케어 기능까지 있다고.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자외선 지수를 알려주고 실시간으로 자외선 지수를 다 알려준다고. 어, 나 휴가 갔을 때 너무 많이 탈까봐 걱정했는데 이 스킨루프 하나 있으니까 안심이 되더라고. 또 집에 오면 그날 뭐 자외선 얼마나 받았는지 정리해줘가지고 어, 내가 맞는 나한테 맞는 뭐 팩 같은 것도 추천해주고 그리고 선크림 얼마나 발라야 되는지 그런 것도 막 다 체크해준다고. 노화 방지가 저절로 되지 않겠어? 햇빛량이 부족하거나 빛 공에 노출되면 진동으로 막 알려주는 거야. 멜라토닌과 비타민 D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행동과 조명 환경을 알려준다.
아, 이제 스킨루프 있어서 걱정이 없겠네? Good morning my skin.